운동 그만둘 때 부모님 반대 안 하셨어?
그만둘 때요?
어.
그만둘 때 어떻게 반대를 해요?
뭐 하라고?
40살까지 뛰었는데 뭐
이놈 새끼야! 10년만 더 뛰어!
연골이 다 달 때까지 떴는데.
50까지 뛰라는 얘기는 뭐예요? 어떻게 하라는 거야, 나더러.
연골이 없는데.
저는 뭐 더 이상 할 때까지 했어요.
그래. 그럼 호동이는?
운동을 나는
쌩쌩할 때 관두지 않았어?
운동할 때는
그러니까 연예인이 한다 그럴 때 어떻게 하셨어요?
그래, 연예인 한다 그럴 때.
그때 왜 반대 안 했어요, 집에서?
그래.
아니 운동할 때는 권유를 하셨고 운동 관둘 때는 엄청나게 반대를 하셨지.
그러니까는 근데 어떤 자신감이셨던 거예요?
무진정 무진정 반대하셨어.
이경규 선배님에 대한 믿음?
아니 방송을 하려고 씨름을 그만둔 게 아니잖아. 관둔 게 아니잖아.
아, 그런가? 그럼 왜 그만둔 거야?
씨름은 관두고.
저희는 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.
우리 다 그렇게 알았지.
아니야.
방송하려고 그만둔 게 아니었어?
이거 오해를 풀어줘요. 저희는 다 그렇게 알고 있어요. 예.
92년도에 나름대로 이제 자체 은퇴를 하고 방송 그 다음에 이제 93년도에 해서
우리 오버랩인 줄 알았어.
아, 오버랩인 줄 알았어.
부모님이 이제 되게 실망하고
아, 저희는 오버랩인 줄 알았어요. 방송 때문에 그만하신 건 줄 알고.
그러지. 야, 또 새로운 게 말, 우리 또.
아니, 그때 거기 뭐 저 소속 구단과 그 불화 뭐 이런 걸로.
그래, 맞아. 아 그런 거보다 뭐 방송을 하려고 씨름을 관둔 건 아니야.
아, 불화가 있었구나. 그러면 그때 불화가 있을 때 일방적으로 통보를 받았어? 아니면은 얘기를 하고 막 모르고 막 너는 모르고 있었어. 씨름을 되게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위에서 통보가 온 거야?
어느 날 씨름을 하다가 아파서 슬리퍼 한번 신었는데 그걸로 막 이제 욕했어,
네.
그렇게 된 거야?
사람들이.
네 몸 관리를 네가 했었어야지 하면서. 그렇게 된 거야? 아니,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.
아 내가 관리를 했었어야 되는데.
우리 궁금하잖아.
아 진짜 왜 관두냐고.
아, 근데 우리 아버지도 반대를 많이 하셨거든. 우리 아버지도 군인 출신이시고 굉장히 또 직업군인이셨으니까. 그리고 막 엄청 엄하셨는데 살면서 우리 아버지가 살면서 무언가를 위해서 이렇게 성실히 하는 걸 처음 봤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나는 차비만.
근데 너 노래 잘하는 건 알고 있었어, 부모님이?
아니, 이제 어머니랑 이제 노래방을 몇 번 갔었거든. 내가 이제 칠갑산을, 어머니가 칠갑산을 좋아하셔가지고 칠갑산을 많이 불러드렸는데. 그렇지, 그렇지.
홍밤에는
콩밤에는 하나내야.
어우, 잘했네.
네 목소리 너 누구 닮았어?
여자가 부르는 것 같아.
그래, 나 모르겠어. 우리 집에 이런 목소리가 없거든, 아무도.
아니, 노래 잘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, 가족 중에.
우리 집에 없어. 우리 형은 심지어 되게 음치야, 친형.
영화 스파이더맨 보면 거미가 깨물어서 막 이렇게 거미줄 나가듯이 형 모기가 깨물었나 보다.
아, 나 어렸을 때, 그게 아니고 내가 어렸을 때, 내가 7살 때인가 6살, 아니 7살도 아니다. 아주 어릴 때야. 5살 때인가 6살 때, 예전에는 우리가 그 모기약이 이렇게 사이다 병 같은 거에다 빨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불어서
모스키토맨.
아, 예, 많이 했죠.
하는 그런 거였어. 내가 그걸 원샷을 다 한 거야, 어릴 때. 그 모기약을 다.
진짜네?
그래서 응급실에 실려가서 죽을 뻔했었거든.
오, 영화 화산고 보면 그러잖아. 전기뱀장어.
그 이후로 내가 약간 목소리가 이렇게 됐다라는, 우리 집에서는 진짜 그런 얘기가 있어, 실제로.
그래? 모기약을 먹고.
진짜 그래서 그게 약간 이유가 있나, 진짜로.
잘 살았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